자, 그러면 이제 신부님이 기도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지도 신부님이에요.
<laughs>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사랑이신 주님, 오늘 이 좋은 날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함께 함으로써 당신의 딸에 대해서 더 친목하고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좋은 은총의 하루 허락해 주십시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고맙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할머니 젊은이들 80 넘은 젊은 할머니들.
아, 우리는 호박꽃이라도 활짝 핀 호박꽃이에요.
우리 겨우 80. 예.
아니 그러면 이걸로 버스표로 기차도 타면 너무 좋으네.
저 신호등에서 건너야 돼.
기차 타고 다 타고. 응, 다 된대 이걸로 신부님이.
이게 아주 비디오로 그냥 쫙 되네.
어떻게 모자도 안 쓰시고 안 더우세요?
아유, 그러게 말이야. 모자를 잊어버렸어요. 아유, 안 더워요.
아, 이런.
어쨌든 뭐 햇빛 쏘야 되는데 뭐.
아, 비타민 D.
예, 비타민 D를 받아야 되니까.
네.
<laughs> 저는 정서대로 또 찍고 가네.
이런 모험을 하자고 누가 얘기했어요? 이런.
우리가 1년에 한 번씩 하잖아요.
아, 그런데 이렇게 걸어가자고.
제가요.
아, 와우.
네. 우리 신부님 걸어가시니까 신부님 따라서 가자 이래서.
아하. 원래 시노드가 이렇게 같이 걷는 거예요.
네. 아, 네.
같이 걸으면 친해지기도 하고.
네, 네.
예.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뭐 성지순례 신부님들하고 같이 가면은 굉장히 가까워져요.
맞아요.
네. 우리 옛날에
신부님 우리 한국에
한국에요?
한국만
한국에 저 들어가면 그때 오면 되죠. 제가 가이드 해드리면.
안 그러신 것 같은데.
예?
아니 다 보시던 사람들 이렇게 모집해가지고 신부님을 리더로 해서 가시는 거예요.
어느 법당에서 봤을 거야.
한국?
한국.
한번 가보면 좋죠. 예.
아니야. 저기 한국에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한국 어디가 가보고 싶으세요?
아니요.
어느 성지 뭐
제주도 원래
제주도 올레길?
그런데도 가고 싶고 제주도에도 왜 성지가 있죠?
그러면 예.
네. 이렇게 남해안 한 번도 안 가봐서.
남해안?
네, 남해안 가보고 그래서 제주도라도 좀 순례 겸사해서 구경도 할 겸 이래서 다녀오면 좋겠어요.
아하.
엄청 나올 때까지 하는 거죠, 신부님?
거기다 그냥 찍어, 거기다.
체크.
됐어.
오케이.
그냥 찍어.
41불 있다고 나오잖아요, 신부님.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39불 29전.
나는 얼마 어저께 또 우와지마 가려면 차이나타운에서 내리래.
오케이.
아니요, 신부님 여기서 방송에서 웨슬레이크라 그러면 거기서 내리면 돼.
다운타운 그걸 알아야지. 그냥
University 지나서 웨슬레이크.
University라서?
금방 바뀌었어요. University에서 내리는 걸로 신부님이.
거기 또 우리는 또 거기 또 이거 타고서는 스시 사 먹으러 가잖아요. 우와지마에. Fresh한 스시가 있어서 그 헬렌 씨.
아니,
이걸 써내래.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들이 데리고 가서 내가 몰라서 나 혼자 가면 이제 이렇게 데리고 가면 내가 알기 때문에 지금 내가 물어보는 거야. 어떻게 되냐면. 그래서 헬렌씨가 다 데리고 가서 그 사람들 내리니까 난 하나도 안 가. 그래서 오늘 물어보는 거야. 내가 차이나타운이라 그래.
여기 뭐 저기 음악 광장 좋은 거 많은데? 음악 그러니까 저기 아파트. 여기 한인회 할 때 하면서 이런 데서 하나 봐. 다운타운 한인회 할 때. 야, 이건 진짜 옛날 건물이다. 소방도 있네. 오, 소방. 사진 찍어야지, 이제 소방.
네. 그래도 한번 일로 가볼까요? 혹시 갈 수 있는 곳?
바다가 보인다, 이제. 바다가 보인다. 바다가 보인다. 아, 이 동네 처음이네, 다운타운.
글쎄, 내가 몇십 년 살았더니 여기를 어떻게 와보냐? 여기 몇십 년, 22년.
그러니까 좋네.
아니, 다녀도 그냥 차 타고 마지 택시 하지.
좋네. 이래서 걸어보고.
여기 갔다가 여기가 6명하고 저기 대리사가 빠졌으니까 9명이고 8명인가 2명, 3명 갖고 여기 6명 갖고 없네.
진짜 관광객 같이 됐네. 그치, 3명 같잖아.
여기는 이제 이거 놓고 이제 9명이 6명이고 여기 여기 약속다 그러니까 또 도저히 또 남편 안 싫어서 못한다고 안 온대. 너무너무 둘이 인조부부다. 내가 너무 사랑한다고 좀 그랬지.
자, 여러분들 시애틀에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앉아서 편하게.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행복해요.
네.
신부님들하고 같이 가니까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요.
너무 맞아.
겨우 20몇 년밖에 안 사셔서 아직 안 가신 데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여기서 제일 오래 산 사람.
나는 22년.
아니야, 32년이지. 내가 25년 됐는데, 25년 됐어.
아, 여기서
아니, 시애틀에서.
미국에 온 지 저는
아, 아니, 미국에 온 지.
50년 됐어요. 미국에 온 지. 제일 오래됐다.
제일 오래됐어.
75년도에 왔습니다.
나도 75년도에 왔어.
아, 오래됐네. 나만 우리도 얼마 안 됐네.
나도 하와이 와서
나는 25년.
처음 타봐, Water Taxi.
아, 말 맨날 말만 들어도.
Water Taxi 처음 타는 우리 관광객들.
10년 전만 딱 걸라는데 이제 못 타고.
여기서 30몇 년 살아도.
여신부님 그러면은 거기 포스코 그 시애틀 추장 무덤 있는데 아니? 거기 가자 우리. 시애틀 추장 묘지. 거기도 아주 근사하다 그래.
아유, 다 댕겨.
아니 멀지 않고.
존디는 다 댕겨.
아니야, 하루로 충분히 갔다 올 수 있거든요.
그러게 말이야, 글쎄. 나도 모르게 잘 땡긴다.
Okay, you're good. Okay. Down here.
Yes.
Yep, you're good.
Yeah.
You're okay. Thank you. Thank you.
자, 잘하고 있어요. 신랑 술 먹은 것 같아, 다들.
예, 술 먹은 사람 같아 비틀비틀해요. 물에 떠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How's traffic?
아우, 저 나무 그늘 멋있다.
여기 로컬 여기 내리자마자 거의 공사하고 갔거든요, 지금. 스포켄 이렇게 넘어갈 때.
아니, local.
아니, local로 못 와요.
짠. 우리 다 유튜버.
유튜브에 나오네. 안나이 언니들. 샵 해주세요.